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퓰리처상 수상자로 유명한 시무어 허쉬가 놀라운 주장을 했습니다. 폴란드를 포함한 여러 유럽 국가들이 은밀히 젤렌스키에게 전쟁 종식을 종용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발틱3국은 물론이고 헝가리, 체크공화국, 슬로바키아 같은 동유럽 국가들이 전쟁 책임을 젤렌스키에게 떠넘기면서 필요하면 그를 사퇴시킬 수도 있다고 허쉬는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 내 정보계통에서 들었다면서 폴란드와 동유럽 국가들이 바람을 잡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들 유럽 국가들은 젤렌스키가 사퇴를 하든 어떻게 하든 전쟁을 종식시킨 뒤 우크라이나를 재건해 정상 궤도로 올리고 싶어 한다고 허쉬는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낚아챈 CIA 정보에 따르면 이런 압력에 젤렌스키는 버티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젤렌스키는 유럽 리더들의 지지를 잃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유럽 국가들이 우크라이나에 못 견뎌 하는 또 다른 이유는 난민입니다. 분쟁이 종식되지 않으면 난민 위기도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난민들은 유럽 국가의 재정을 빨아먹고 있습니다. 지난해 2월부터 올해 5월 2일까지 유럽에 쇄도한 우크라이나 난민은 연인원 2,092만이 넘습니다. 이들 가운데 현재 눌러 앉은 수가 500만 이상입니다. 러시아가 탈환한 4개 주에 남아 러시아 시민이 되거나 러시아 본토로 이주한 우크라이나인은 1227만이 넘습니다. 서방이 종전을 추구한다는 시무어 허쉬의 견해에 대해 러시아 포병 아카데미 회원이자 지정학 연구소의 제1부소장 콘스탄틴 시프코프도 동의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전쟁에 이길 가능성도 없고 무한정 서방의 자원도 끌어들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서방이 우크라이나를 그나마 존속시켜 러시아에 대한 미래 전쟁의 발판을 마련하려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다시 나토 전투를 위한 활주로와 조종사를 준비하고 전차 생산 공장을 마련하려는 꼼수로 봤습니다. 독일의 라인메탈이 우크라이나의 전차 공장을 짓겠다고 한 것도 다 이런 계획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러시아 매체 폴릿 러시아는 만약 러시아가 서구의 꼼수에 넘어가면 결코 전쟁에서 승리한 것으로 볼 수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그럴 거면 특수군사작전을 왜 발동했는지 국민들이 따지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프랑스 RTL 방송의 한 풍자쇼가 젤렌스키를 조롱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사회자는 젤렌스키의 유럽 순방을 순회 서커스라면서 즐거워했습니다. 순회 서커스라고 했으니 젤렌스키는 광대라는 것과 같습니다. 또 젤렌스키뿐만 아니라 에마뉴엘 마크롱, 우르줄라 폰데어 라이엔, 조 바이든도 서커스 극단의 멤버로 묘사했습니다.
끼리끼리 잘들 놀고 있다는 시니컬한 입담을 뽐내면서 패널들과 유쾌하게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서 청취자들에게 한밤의 쇼에 참여해달라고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이들이 보기에도 젤렌스키가 여러 나라를 돌면서 이거 내놔라 저거 내놔라 하는 꼴이 가관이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바딤 오멜첸코 주 프랑스 우크라이나 대사가 아각됐습니다. 자기 대통령의 해외 순방을 순회 서커스에 비유했다면서 펄펄 뛰었습니다. 오멜첸코는 RTL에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프로그램 사회자와 제작자가 무책임했다면서 우크라이나는 당신들의 자유를 위해 싸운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에브라힘 라이시 이란 대통령이 참석한 가운데 이란 도시 라슈트와 아스트라간 철도 건설 서명식이 열렸습니다. 러시아와 합작해 만드는 16억 달러 규모의 철도 건설입니다. 이 철도 노선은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카스피해, 이란 내륙을 거쳐 인도 뭄바이로 이어지는 국제 남북 교통회랑의 일부입니다. 총 연장 7,200km의 국제 남북 교통회랑은 유럽에서 지중해를 거쳐 수에즈 운하를 지나는 기존 무역로를 대체하는 지경학적 프로그램입니다. 거리와 시간면에서 획기적입니다. 러시아와 이란, 인도가 손을 잡고 유럽은 니들끼리 놀라면서 개척한 코스입니다. 터키 에르도안 대통령이 흑해 곡물협정을 2개월간 더 연장한다고 전격 발표했습니다. 사실 곡물협정 연장 여부는 러시아에 달려 있었습니다. 러시아는 비료와 농산물의 운송을 서방이 조직적으로 방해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산 농산물도 가난한 나라가 아니라 먹고 살만한 유럽으로 간다면서 반대 입장을 비춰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연장 권한을 터키 에르도안에게 베풀었습니다. 에르도안이 먼저 발표하고 러시아 외교부가 추후에 이를 확인해줬습니다. 오는 28일 대선 결선을 앞두고 있는 에르도안에게 러시아가 업적 하나를 만들어 배려한 셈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